자동차 산업의 혁신을 이끄는 혁신적인 도장 기술 변화의 전환점. 정부 지원 최대 70%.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에서 새 제품 출시로 도장 시스템 전환 가속화. 자동차 보수 도장 업계가 친환경과 고효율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한 기술 전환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이 개발한 LED 도료 루미코트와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가 그 중심에 있다. 이 시스템은 정부의 보조금 지원이 최대 70%까지 이루어져 중소형 공업사와 도장업체들이 부담 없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게 되었다. 친환경 시대, 도장 시스템도 변화해야 한다. 기존의 열풍 건조 방식은 높은 전력 소모와 긴 건조 시간, 휘발성 유기화 합물 배출 문제로 인해 점차 규제 대상이 되고 있다. 반면 LED 도료 루미코트는 수용성 기반의 친환경 도료이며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로 빠르게 건조되는 특징을 지니고 있다. 이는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고 환경 규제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한다. 포톤플렉스 LED blue light 방식은 저온 고속 건조 기술을 활용하여 부품 손상 없이 신속한 건조가 이루어질 수 있다. 기존의 열풍 방식에 비해 전기 비용을 크게 절감하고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현장 만족도가 매우 높다. 경기 지역의 한 자동차 공업사 대표는 루미코트와 포톤플렉스를 도입한 후 건조 시간이 기존의 절반 이하로 단축되었고 전기료도 눈에 띄게 절감되었다며 친환경 트렌드에 부합하는 도장 방식으로 고객의 신뢰도 또한 높아졌다고 전했다. 정부 최대 70%의 비용을 지원합니다. 정부는 중소정비업체의 기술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LED 도장 시스템을 도입할 경우 장비와 도료 비용의 최대 70%를 지원하고 있다. 지원 대상은 자동차 보수 도장 공업사, 카센터 전문 도장업체 등이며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을 통해 상담 및 신청이 가능하다. LED 도장 시스템 도입 절차. 도입 절차는 비교적 간단하다. 업체는 상담을 통해 적합한 시스템을 확인한 뒤 신청서 및 사업계획서를 제출하면 정부 지원 사업과 연계해 진행한다. 정보 제공 및 공유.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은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등을 통해 실제 적용 사례와 운영 정보를 실시간 공유하고 있다. LED 시스템 도입은 에너지 절감 99.9%, 탄소 배출 절감 99.9%를 달성하여 국가사업 넷 제로 목표에 기여할 수 있다. 최신 정보는 SNS 검색창에 LED 도료 루미코트 또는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를 입력하면 확인할 수 있다.